영화와 구글어스로 떠나는 세계 일주. 뿅, 뿅, 뿅.
188일째 세계 일주. 오늘은 이 아름다운 호수로 가겠습니다. 호수 멋지죠? 정원도 멋집니다. 이 호수가 어디냐? 코모 호수입니다. 별장이 멋지죠? 발비아넬로 빌라. 코모 호수 옆에 있는 별장입니다. 그리고 방금 영화를 찍었던 그 장면입니다. 영화의 한 장면 보시겠습니다. 그 정원에서 찍은 007 카지노 로얄. 저 건물도 멋집니다. 좀 이따 저 건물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 예쁜 에버그린. 잠에서 깨어난 그윽한 얼굴로 보는 그 눈빛이 아주 좋아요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저 호수로 가보겠습니다. 주위에 별장, 빌라들이 아주 많은 호수. 이태리 북부 알프스 산맥이 있고 그 알프스 산맥에서 나온 빙하들로 이루어진 호수입니다. 여러 호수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이 코모 호수가 가장 유명합니다. 사람 인자처럼 생겼고 사람이 춤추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발가락 아래쪽에 있는 마을 이름이 꼬모입니다. 그래서 코모 호수라고 합니다. 꼬모에서부터 배를 타고 벨라지오, 사타구니가 있는 벨라지오까지 유람선 투어를 하는 게 이 코모 호수를 보는 관람하는 코스입니다. 그 가는 길에 조금 전에 보았던 발비안넬로라는 빌라가 있습니다. 바로 이곳입니다. 영화를 찍은 곳이죠. 저 동그란 나무 바로 밑에. 일단 저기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먼저 저 건물이 호수를 관망하는 가장 좋은 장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 건물을 호수를 보는 그런 관점으로 지어놓은 것 같습니다.
나무에 가려서 호수가 잘 보이지 않지만 저 안으로 들어가면 굉장히 멋진 view가 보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망대 같은 이 집 울타리도 멋지죠? 안에를 들어와 봤습니다. 와우, 비주얼이 정말 끝내줍니다. 이탈리아에서 전 세계적인 유명 배우들, 갑부들이 이 코모 호수 주변에 별장들을 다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조지 클루니, 뱅상 카셀, 또 유명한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유람선을 타고 저 별장이 어떻게 보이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코모 호수, 멀리서 알프스 산맥이 보입니다. 이곳입니다. 발비아넬로 빌라, 빌라델 발비아넬로. 영화를 찍어서 가장 유명하기도 하지만 가장 아름다운 별장이라고 합니다. 이 별장 역시 코모 호수인데 마지막 장면에서 나왔습니다. 거기는 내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